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바이올린 실수로 망가뜨린 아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오며 누리꾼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해당 글을 올린 작성자 A씨는 자신의 아들이 1000만 원 상당의 바이올린 활을 부러뜨렸음에도 활을 손 닿는 곳에 놨기 때문에 피해자도 책임이 있다는 주장을 펼쳐 비판을 받았습니다. A씨는 그래서 활 가격이 예전 구매가 기준 1000만 원이었는데 감가상각을 적용해야 하는 것 아니냐며 수리도 가능하다고 들었다. 금 간 흔적도 안 보인다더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 측은 현재 동일하거나 유사한 활을 구입하려면 최소 2천만 원 이상이 필요하며 손에 익은 활은 단순한 교체로 대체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라며 활로 배상해달라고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후 피해자 측은 현금 2억 5천만 원 배상 요구로 입장을 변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그렇게 소중한 물건이면 숨겨놨어야 하는 것 아닌가? 복원하면 되는데 새로 사겠다는 건 애초에 바꿔도 되는 물건이었다는 거 아니냐? 는 주장을 이어가며 오히려 피해자 측의 태도를 문제 삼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 글을 접한 누리꾼들은 A씨의 주장에 강한 반감을 표출했습니다. 한석봉 비유는 선 넘었다. 바이올린은 손에 익는 게 전부인 악기. 고가 활은 단종되거나 한정 제작이라 복원이 아니라 대체가 불가능한 경우도 많다. 감가상각이라는 표현 자체가 예술의 가치를 모르는 태도. 도자기 박물관에 전시된 고려청자 깨놓고 접착하면 되지 하는 것과 뭐가 다르냐는 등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A씨는 이에 대해 활이 한 개도 아니던데 대여비까지 줄 일은 없다고 본다고 재차 주장했으며 제 일이 아니다 보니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고 해명했습니다. 논란이 확산되자 A씨는 피해자 측에서 글을 읽었다며 사과 의사를 밝혔고 A씨와 아이 모두 사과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글에 이니셜과 거주지를 남기면 배상액을 조정하겠다는 말을 들었다며 실명을 제외한 일부 신상 정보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A씨는 앞으로 아들에게 타인의 물건을 함부로 만지지 말라고 철저히 가르치겠다 며 몰라서 그랬던 점 깊이 반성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댓글을 남겨두는 것이 피해 학생에게 위로가 된다면 감내하겠다는 표현도 남겨 여전히 온도차 있는 태도로 읽히기도 했습니다. 이번 논란은 자녀의 실수에 대한 부모의 태도, 고가 악기 예술품의 손상에 대한 인식 부족, 사과의 진정성 등 다양한 사회적 이슈를 드러내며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습니다. 국민의 소리 박유리 기자였습니다.